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때도없는 뉴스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26일 TK통합 명칭과 관련해 대구 경북 명칭이 함께 사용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밝혔습니다. 이 도지사는 대구 경북 통합 명칭 논란에 대하여라는 제목의 페이스북 글을 통해 지난번 대구 경북 통합 논의 시 대구 경북 특별광역시로 공론화된 바 있기 때문에 대구 경북을 함께 사용하는 방향으로 공감대가 형성될 가능성이 크다고 했습니다. 한편 이 도지사와 홍준표 시장 모두 2026년 6월 치러질 제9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통합단체장을 선출해야 한다는 데 의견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시내 무료 공영주차장 캠핑카 알박기 특별 점검반을 꾸려 주차장 1천여 곳에 대한 점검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기간은 27일부터 다음 달 14일까지입니다. 대구시에 따르면 현재 등록된 캠핑카는 575대, 캐러반은 1,482대이며 매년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이들 캠핑카의 무료 주차장 내 장기 주차로 인한 불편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시민 불편 해소를 위한 적극적인 계도와 캠핑카, 캐러반 소유주들의 인식 변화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홍준표 대구시장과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가 31일 대구에서 만납니다. 이 자리에서는 최근 착공한 대구대공원 판다대여와 대구와 쓰촨성 청두를 잇는 직항 노선 개설 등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홍 시장은 판다가 대구대공원의 흥행 보증수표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싱하이밍 대사와 만남에서 어떤 답변을 들을지 주목됩니다. 오는 30일 대구 등 전국 6개 지역에서 정부의 의료개혁 정책을 규탄하는 대규모 집회가 열립니다. 한국대학교육협의회가 의대 1,509명 증원을 반영한 2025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시행계획 변경사항을 승인한 것에 반발한 의료계가 단체 행동에 나서는 것입니다. 대구 집회는 대구시 의사회와 경북도 의사회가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장소는 중구 동성로를 유력하게 검토 중이지만 다른 곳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집회 형식은 촛불 집회와 일반 집회 등을 놓고 고민 중입니다. 전기료 체납으로 전기 공급이 끊겼던 대구 중구 반월당 네거리 인근 20층 규모 메디빌딩에 대한 전기 공급이 지난 24일 오전부터 정상화됐습니다. 전기 공급이 재개된 것은 건물에 입주 중인 한 화상병원이 밀린 전기료를 대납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화상병원 측은 단전을 해소해 건물 임차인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건물 관리단이 미납한 전기료를 대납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동성로에서 열린 대구 퀴어축제 행사 진행을 대구시가 일부 방해했다는 법원 판단이 나오면서 올해 퀴어축제도 동성로에서 열릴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법원은 조직위가 집회 신고를 하는 등 적법한 절차에 따라 축제를 준비한 만큼 대구시가 도로 점령 허가를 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축제 무대를 설치하기 위해 동성로 대중교통 전용지구에 진입하려는 공사 차량을 막는 행정대집행의 사유가 될 수 없다고 봤습니다. 조직위 측은 마땅하고 상식적 판결이라며 올해 축제를 차질 없이 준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지금까지 5월 27일 월요일 영남일보 시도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